못 찍는 거야 도대체?
응?
못 찍는 거야.
그냥 우리 예쁜 이솔이 찍는 거야.
엄마 소리 예뻐?
예쁘지 당연히.
야호! 나도 엄마 예뻐. 나도 엄마 사진 찍을래.
여기 또 똑같은 지. 그렇지. 이.
근데 이거 찾는 거다.
음, 찾아.
응, 여기다.
우와.
엄마 잠깐만 기다려봐.
음. 이거 이제 좀밖에 없다.
나 엄마는 아래로 그럼 난 어, 나도 이 아래로 그리. 엄마 여기. 오, 오, 야,
이게 끝인데? 우리 어디 가는 거라고?
음, 또 어린이 동물원.
어린이 대공원.
어린이 대공원.
얘는 이름이 뭐지? 자칼이래, 자칼. 뭐, 멋있다.
어디 어디? 다른 곳으로. 엄마 이것 봐봐.
응, 해봐, 올라가봐.
이거 빠질 것 같아.
<laughs>
이거 이거 이거
응? 응?
많아요 이게요.
엄마 그 장난감 줘봐.
장난감 줘?
응. 당신 사랑으로 제발.
씻는 거야?
으흠. 어, 여기 있다가 그래야지. 이거 토끼야.
응.
토끼 눈은 동글 동글 있는 안 내가 할 거야. 이, 오, 영.
참 재미있어요. 이, 오, 영 숫자로도 쓸 수. 몇 살?
다섯 살.
어, 키는 백.
나는 엄마 아빠 딴만큼 사람만큼 이렇게 좋아하는데 엄마 아빠가 어떠든 나 데이데이 많이 서운하다.
음. 그래, 엄마 아빠 안 없어지지.
응.
엄마 아빠 항상 이슬 옆에 있지.
맞아.
걱정하지 마.
엄마 아빠 걱정하지 마.
갈등이 생기면 남자친구랑.
뭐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몇 시간이든 좀 이렇게 차분하게 내린 다음에 그 사람도 이제 얘기할 준비가 되면 같이 이제 얘기 좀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.
맛있다.
음.